샬롬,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교회 소식을 전해드릴 조윤하입니다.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과 공동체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라며 새해 첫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우리 교회 표어는 행복공동체, 복음공동체입니다. 하나님께서 맡기신 공동체 안에 행복과 은혜의 이야기가 풍성히 채워지길 소망하며 성도님 모두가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걸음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매월 첫째 주일 저녁에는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해피패밀리 가정예배가 진행됩니다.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이 말씀과 은혜 안에서 더욱 굳건해지길 소망하며 해피패밀리 가정예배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가정예배를 위한 영상은 오후 네 시 각 정원을 통해 전달됩니다. 새롭게 열리는 한 해에도 주님이 빛나시는 교회의 꿈을 함께 꾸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